이렇게 놓고 볼 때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목말라 할까?
어,
왜 이렇게 그 부드러운 말, 특히 위로와 축복과 기도 이런 것을 왜 이렇게 원할까?
음,
자기는 남한테 해주지 않으면서 왜 나를 위로해달라고, 내가 힘들다고, 내가 외롭다고 왜 이렇게 말을 하는 걸까?
음, 어, 맞아요. 네,
그럴 때 그때 1번으로 나오는 분이 사제분들이시죠.
네,
종교인들 이런 분들이 종파를 종교를 넘어서서 그런 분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의사 필요하고요.
그렇죠.
정신과 의사도 물치의사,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 필요하고. 근데 거기에 이제 정식 그 파트너는 아니지만은 시인도 필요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시인도
시인 하세요.
아니 신부님 시인 하셨어요.
시인 하셨나요? 네.
이미 하셨어요 이미. 근데 우리 손 대표님이 또 시인을 하라고 그러니까 시인 자습을 하라는 얘기인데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우리 나태주 선생님은 이제 짧은 시들을 또 많이 쓰시기도 하셨는데, 이 강론을, 우리 신부님 강론을 하거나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 거는 저는 어떻게 보면 그건 삶은 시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저하고 공통적인 생각을 가지셨는지 모르겠지만 나태주 선생님의 강의를 쭉 듣고 있는 중간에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오늘 또 하나의 강론을 듣고 있구나. 그러면 나태주 선생님도 신부님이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요.